그날 내 삶이 완전히 달라져 버렸어요. 사실 아무 일도 없을 거라 믿고 살았죠. 평범한 하루가 평생 이어질 거라고 안심했었어요. 하지만 삶은 늘 그렇듯이 가장 방심한 순간에 커다란 파도를 몰고 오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말씀드릴게요. 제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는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거예요. 저는 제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손길이라도 건네주시면 감사할 따름이에요. 나는 그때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 반이면 알람 소리에 눈을 떴고 졸린 눈을 비비며 커피포트를 올려놓곤 했죠. 빵 한 조각을 급히 베어 물고 서둘러 옷을 챙겨 입고 집을 나섰어요. 회사까지는 전철로 서른 분쯤 걸렸는데 늘 같은 자리에 서 있던 노인이 있었어요. 나는 그 노인을 매일 보면서도 말을 건 적은 없었죠. 그냥 스쳐 지나가듯 그렇게 익숙해져 있었어요. 사람이란 게 그렇잖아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작은 변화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죠. 나도 그랬어요. 어떤 날은 하늘이 유난히 흐려 보여도 오늘은 그냥 비가 오려나 보다 하고 지나쳤어요. 또 어떤 날은 마음 한쪽이 이유 없이 불안했는데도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겨버렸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 모든 게 다 신호였는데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전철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이 왠지 낯설게 보였죠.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다가 순간적으로 왜 이렇게 공허하지? 하는 생각이 스쳤어요. 그때만 해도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지금은 알아요. 그게 시작이었어요. 며칠 뒤였죠. 평소와 다름없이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핸드폰이 진동하기 시작했어요. 모르는 번호였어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무시하려다가 이상하게도 그날은 손이 저절로 화면을 눌렀어요. 여보세요? 하고 말을 꺼낸 순간 낯선 남자의 낮고 차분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목소리에는 묘한 울림이 있었어요. 차갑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서늘하다고 해야 할지 설명하기 어려운 기운이 느껴졌죠. 그 사람은 내 이름을 정확하게 불렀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모르는 사람인데 어떻게 내 이름을 알았을까? 심장이 두근거리며 손끝까지 떨리더라고요. 누구시죠? 라고 겨우 물었는데 돌아온 대답은 짧고 단호했어요. 당신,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그 말이 내 귓가에서 메아리 쳤어요. 그날 이후 내 삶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작은 균열이 보이더니 점점 더 크게 벌어졌어요. 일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고 해야 할까요? 매일 똑같던 풍경들이 낯설게 보였어요. 출근길 전철도, 늘 앉아있던 자리도 회사에서 마주하던 동료들의 얼굴도 모두 어색하게 다가왔죠. 웃음소리도 멀리서 들리는 것처럼 희미하게만 느껴졌어요. 나는 밤마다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낯선 목소리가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거든요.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그 말이 왜 이렇게 날 괴롭혔을까요? 그냥 장난 전화였을 수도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그럴 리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더 큰 게 숨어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밀려왔죠. 며칠이 지나도 마음은 점점 더 불안해졌어요. 나는 괜히 주변을 두리번거렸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눈빛조차 예사롭게 보이지 않았어요. 혹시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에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사람들과 웃으며 대화를 나눌 때도 속으로는 늘 불안에 떨고 있었죠. 그러던 중 또 한 번 전화가 걸려왔어요. 이번에도 모르는 번호였어요. 망설였지만 결국 받았어요. 그런데 이번엔 목소리가 달랐어요. 낮고 차갑던 목소리가 아니라 한 여자의 떨리는 목소리였어요. 제발 조심하세요. 단 한 문장이었지만 나는 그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어요. 이제는 더 이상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었어요. 뭔가가 분명히 다가오고 있었어요. 나는 이미 그 한가운데에 들어와 있었고 발을 뺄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던 거예요. 그날 이후로 나는 늘 불안했어요. 하루하루가 전혀 예전 같지 않았죠. 출근길에 발걸음을 옮기는 것조차 무겁게 느껴졌어요. 길가에 서 있는 사람들의 시선이 모두 나를 향하는 듯했어요. 사실 아무도 나를 보지 않았는데도 누군가가 내 뒤를 쫓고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회사에서도 집중이 안 되었어요. 상사의 목소리가 귀에 들어오지 않았고 동료들이 무슨 말을 해도 건성으로 대답했죠. 모니터 속 글자들이 흐려 보였고 커서만 깜빡이는 걸 멍하니 바라본 적이 많았어요. 누군가의 말보다는 머릿속에 맴도는 그 짧은 문장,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가 전부를 덮어버렸던 거예요. 나는 점점 예민해졌어요. 전화가 울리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고 초인종이 울리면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밖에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에도 귀를 곤두세웠죠. 창문 틈으로 스며드는 바람이 흔들리기만 해도 누군가 몰래 들어오는 건 아닌가 두려웠어요. 그 정도로 일상이 무너져 있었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저녁 또다시 전화가 왔어요. 손이 떨려서 받지 말까 했는데 결국 버튼을 눌렀죠. 이번엔 숨소리만 들렸어요. 아무 말도 없었어요. 하지만 그 숨소리는 분명 살아있는 사람의 것이었어요. 차갑고 무거운 숨소리였는데 그것만으로도 온몸에 피가 얼어붙는 듯했어요. 나는 그 순간 핸드폰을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바닥에 쿵 하고 부딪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어요. 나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러는 거지?
내가 뭘 잘못했지? 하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오직 침묵뿐이었어요. 그 침묵이 더 무서웠어요. 말 한마디 없는 그 적막이 나를 더 옥죄고 있었어요. 그날 밤 나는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었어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죠. 시계 초침 소리 하나하나가 귀를 찔렀어요. 눈을 감으면 누군가 내 곁에 서 있는 듯한 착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눈을 감을 수조차 없었어요. 새벽까지 눈을 뜬 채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버텼던 기억이 있어요. 다음 날 아침, 나는 거울을 보며 충격을 받았어요. 눈 밑이 퀭하게 꺼져 있었고 얼굴은 창백했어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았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평범한 직장인이었는데 이제는 두려움에 잠식된 낯선 얼굴이 서 있었던 거죠. 며칠 동안은 억지로라도 일상으로 돌아가려 했어요. 동료들과 웃으며 대화를 시도했고 억지로 술자리에 따라가기도 했어요. 하지만 아무 소용없었어요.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늘 고립된 기분이었죠. 모두가 웃는 순간에도 나는 혼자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았어요. 대화는 들리지만 그 안에 내가 없었어요. 그러던 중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손편지라니 이상했죠. 주소도 적혀 있지 않았고 봉투 안에는 종이 한 장뿐이었어요. 종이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어요. 당신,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순간 손끝이 차갑게 얼어붙었어요. 그 글씨체는 분명 조심스러우면서도 강렬했어요. 익숙하지 않은 필체였지만 어쩐지 오래전부터 나를 알고 있었던 사람의 손길 같았어요. 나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어요. 답을 찾아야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 끝없는 불안에서 벗어날 수 없었죠. 그때부터 내 일상은 무너지고 하나의 집착으로만 이어졌어요. 도대체 누가, 왜 나를 이런 상황으로 몰아넣는지 알고 싶었어요. 그날 이후로 나는 작은 단서 하나하나를 붙잡으려 했어요. 전화가 걸려왔던 시간을 메모했고 편지가 도착한 날을 기록했어요. 지하철에서 스쳐 지나간 사람들의 얼굴조차 잊지 않으려 했어요. 내 기억 속에 남은 모든 순간이 힌트일 거라 믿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단서는 더 복잡해졌고 오히려 혼란만 깊어졌어요. 사람들은 내게 말했죠. 그냥 신경 쓰지 마. 괜히 예민한 거야. 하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내가 직접 겪는 두려움은 너무 생생했으니까요. 그리고 나는 알았어요. 이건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는 거요. 분명히 누군가가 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언젠가 정면으로 마주하게 될 거라는 거요. 편지를 받은 그날부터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었어요. 이전까지는 누가 뭐래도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는데 이제는 모든 것이 불신과 의심으로 가득 찼었죠. 길을 걸을 때도 똑같았어요. 평소에는 그냥 지나치던 표지판 하나에도 괜히 의미를 찾으려 했었고, 벽에 붙은 낡은 전단지에도 뭔가 암호가 숨어 있는 건 아닌가 의심했었어요. 심지어 버스 정류장에서 나를 스쳐간 사람의 눈빛까지 기억해 두려 했었죠. 집 안에서는 더 심각했어요. 불이 켜져 있는 전등을 보면서도 괜히 누군가 이미 다녀간 건 아닐까 생각했었어요. 창문이 조금 열려 있는 걸 발견하면 분명 내가 닫아두었는데 누가 다녀간 게 분명하다고 믿어버렸었죠. 이런 불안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어요. 차라리 꿈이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여전히 같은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직접 움직여 보기로 했었어요. 혹시 경찰에 도움을 청하면 될까 싶었는데 막상 말하려니 증거가 없었어요. 전화 기록은 남아 있었지만 발신자는 늘 알 수 없음이었고 편지 역시 흔한 종이에 볼펜으로 적힌 글자였으니 추적은 불가능했어요. 경찰은 내 얘기를 듣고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혹시 장난일 수도 있다라는 말만 남기고 돌아갔었죠. 나는 그 말이 더 두려웠어요. 만약 장난이 아니라면, 그렇다면 진짜 누군가가 내 삶을 노리고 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결국 나는 혼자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회사에서 퇴근하면 바로 집으로 가지 않았어요. 일부러 돌아가는 길을 택했고 뒷골목도 걸어보았어요. 혹시 누군가 따라오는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려 했던 거죠. 그런데 정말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이어졌었어요. 똑같은 사람이 몇 번이고 내 시야에 들어왔고 전혀 모르는 얼굴인데도 마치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어요. 카페에 들어가 앉아도 옆 테이블의 사람들이 나를 힐끗거리는 것 같아 마음이 불편했어요. 그때부터는 하루도 마음 편히 숨 쉴 수가 없었어요. 가족에게도 말하지 못했어요. 그들이 걱정할까 봐서였죠. 하지만 속으로는 계속 무너지고 있었어요. 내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고 말수도 줄었어요. 예전엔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했는데 이제는 대화 자체가 무서웠어요. 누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도 나를 겨냥한 신호처럼 들렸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집 앞에 이상한 봉투가 놓여 있었어요. 아무 이름도 주소도 없었어요. 그 안에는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는데 바로 나였어요. 출근길에 찍힌 것 같은 사진이었어요. 내가 걸어가고 있었고 얼굴은 정면으로 드러나 있었죠. 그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누군가 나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던 게 사실이라는 증거였으니까요. 나는 사진을 손에 쥔 채 한참을 떨고만 있었어요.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무너졌어요. 이 상황에서 내가 버틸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물었었죠. 하지만 동시에 알았어요. 여기서 주저앉으면 끝이라는 거려. 두려움 속에서도 진실을 찾아야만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나는 영원히 누군가의 장난감처럼 흔들리다 사라지고 말겠죠. 그래서 결심했어요. 이제는 나를 지켜보는 존재에게 직접 다가가 보기로요. 두렵긴 했지만 더는 도망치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내 삶을 지키려면 반드시 마주해야 했던 거예요. 나는 사진을 들여다보며 한참 동안 멍하니 서 있었어요. 사진 속에 나는 너무 평범해 보였고 웃지도 않았고 그냥 무심히 길을 걷고 있었는데 누군가 몰래 나를 찍었다는 사실이 소름처럼 온몸을 감쌌었죠. 손끝이 저리도록 사진을 쥐고 있었고 심장은 계속 두근거렸어요. 도대체 언제부터였을까? 누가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걸까? 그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했었어요. 그날 이후 나는 매일 거울을 보며 눈빛이 달라져가는 걸 느꼈어요. 불안에 찬 눈동자, 피곤으로 짙어진 그림자, 그리고 자꾸만 뒤를 돌아보는 습관이 생겼죠. 회사 동료들도 슬쩍 눈치를 챘었어요. 괜찮아 보여? 라는 질문을 받았지만 나는 늘 괜찮다고 대답했었어요. 하지만 사실은 전혀 괜찮지 않았어요. 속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고 나는 매일 긴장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더 명확해지는 게 있었어요. 누군가는 확실히 나를 따라다니고 있었고 그 존재가 내 일상 속에 들어와 흔적을 남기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현관 앞에 놓인 낯선 물건들, 내가 출근할 때마다 따라붙는 그림자 같은 발걸음, 그리고 익명의 전화들까지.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었어요. 현실이었고 누군가의 계획이었어요. 나는 결국 하나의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더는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나를 지켜보는 눈을 피해 도망만 다닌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직접 그 흔적을 추적해 보기로 했었어요. 집 주변에 씨씨티비가 있는 장소들을 하나하나 확인했고 경비 아저씨에게도 이상한 사람이 보이지 않았는지 조심스레 물어봤었어요. 하지만 늘 돌아오는 대답은 같았어요. 특별한 건 없었어요. 이 말이 오히려 더 공포였어요. 분명히 누군가는 있었는데 누구도 보지 못했다는 게 더 소름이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내 방 한쪽 벽에 큰 달력을 붙여두었어요. 그날 그날 일어난 일을 적으며 패턴을 찾아보려 했었죠. 전화가 온 날, 사진이 놓인 날, 그리고 집 근처에서 낯선 그림자를 본 날 모두 기록하며 하나의 그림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상한 점이 보였어요. 주말마다 사건이 집중되어 있었던 거예요. 평일에는 잠잠했는데 주말이면 꼭 뭔가가 일어났었어요. 그 사실은 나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주말은 내가 가장 느슨해지는 시간이었고 그 틈을 노린 듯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주말 나는 일부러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집 근처를 배회했어요. 혹시 나타날까 싶어서요. 그런데 정말로 멀리서 낯선 남자가 내 아파트 입구를 바라보는 게 보였어요. 나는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최대한 태연하게 걷는 척했어요. 하지만 그의 시선은 분명히 나를 따라왔어요. 나는 집에 들어가자마자 불을 켜지 않고 창가에 서 있었어요. 그리고 아래를 내려다보았는데 그 남자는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몇 분이 지나도 몇십 분이 지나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마치 내가 다시 나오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서 있었죠. 그 광경은 나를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결국 나는 경찰에 전화를 걸었어요. 그러나 경찰이 도착했을 때 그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어요. 그 일이 있은 후로 나는 더욱 확신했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어요. 누군가 치밀하게 계획하고 있었고 그 속에서 나는 완전히 사냥감이 되어 가고 있었어요. 두려웠지만 동시에 묘한 분노가 치밀었어요. 왜 나여야 하는지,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지만 반드시 끝을 보아야 한다는 생각은 점점 강해졌었어요. 그래서 다짐했어요. 이제부터는 피해자가 아니라 스스로 진실을 찾아내는 사람이 되기로요. 설령 그 길이 더 위험하다 해도 나는 멈추지 않으리라 마음을 다잡았어요. 더 이상 두려움에만 매달리며 살 수는 없었거든요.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눈을 감아도 계속 그 남자의 모습이 떠올랐고 창문 밖에서 여전히 나를 지켜보고 있을 것만 같았어요. 방 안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고 작은 소리에도 심장이 철렁 내려앉곤 했었어요. 나는 이불을 머리끝까지 끌어올리고 몸을 웅크린 채 떨고 있었죠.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내가 이미 그의 손아귀 안에 들어와 있는 건 아닐까? 단순히 나를 지켜보는 게 아니라 내 일거수일투족을 통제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니 더 숨이 막혔어요. 나는 그날 처음으로 핸드폰의 카메라를 테이프로 가려두었어요. 혹시 몰래 보고 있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다음 날 아침 창밖을 내다보니 어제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나 평온함 대신 이상한 허탈감이 밀려왔어요. 사라졌으니 다행이어야 하는데 오히려 더 큰 공허가 남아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라졌다는 건 언제든 다시 나타날 수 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나는 다시 한번 기록장에 사라짐이라고 적었어요. 작은 글씨였지만 손은 떨리고 있었어요. 며칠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 평온은 마치 폭풍 전의 고요 같았어요. 나는 괜히 더 불안했었어요. 무언가 커다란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직감이 있었죠. 그래서 나는 회사에서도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자꾸만 창밖만 바라봤어요. 동료들은 내가 예민하다고 했지만 그들은 몰랐어요. 진짜 공포가 어떤 건지, 매일 숨죽이며 살아가는 게 어떤 건지 그들은 알 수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저녁, 집에 돌아와 현관문을 열었는데 바닥에 작은 봉투가 놓여 있었어요. 나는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천천히 봉투를 열어보니 또 한 장의 사진이 들어 있었죠. 이번엔 내가 커피숍에서 책을 읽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내가 평소 아무렇지 않게 있던 공간마저 이미 침범당했다는 사실이 끔찍했거든요. 사진 뒤에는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어요. 혼자 있을 때가 가장 아름답다. 그 문장은 나를 더 깊은 공포 속으로 끌어내렸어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어요. 집착이었고 왜곡된 애정이었고 내가 빠져나오기 힘든 늪이었어요. 나는 온몸이 떨려 봉투를 덮어버리고 한참 동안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죠. 그날 밤 나는 경찰서에 찾아갔어요. 모든 일을 이야기했고 사진도 보여주었어요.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너무도 무력했어요. 명확한 위협 행위가 없으니 수사는 어렵습니다. 그 말이 내 귓가를 때렸어요. 분명히 위협받고 있었는데 법의 언어는 내 현실과 달랐던 거죠. 결국 나는 보호받지 못한 채 홀로 돌아와야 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더 길고 무거웠어요. 가로등 불빛 아래 내 그림자가 길게 늘어져 있었고 마치 또 다른 누군가가 나를 따라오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발걸음을 멈추면 그림자도 멈췄고 다시 걸으면 그림자도 함께 움직였어요. 단순한 착각이었겠지만 그 순간에는 모든 게 의심스러웠어요. 나는 점점 변해갔어요. 집 안에서는 불을 거의 켜지 않았고 전화가 울려도 받지 않았어요. 현관문은 몇 번이고 확인했어요. 가스불도 창문도 심지어 커튼도 몇 번이나 다시 확인했었죠. 그렇게 하루하루가 긴장 속에서 흘러갔어요. 웃음을 잃었고 사람들과의 대화도 피했어요. 마치 세상과 단절된 섬처럼 살고 있었죠. 그러던 중 나는 또 다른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 사람은 단순히 나를 지켜보는 게 아니라 나를 점점 고립시키고 있다는 거였어요. 내가 두려움에 갇혀 아무도 믿지 못하게 만들고 결국 나 혼자만 남게 만드는 거였어요. 이건 단순한 스토킹이 아니었어요. 심리적인 조종이었고 서서히 무너뜨리는 일이었어요. 나는 그제야 진심으로 깨달았어요. 이대로 두면 나는 언젠가 무너져 버릴 거라는 거요. 그리고 그 무너진 틈으로 그는 더욱 깊이 들어올 거라는 것도요. 그래서 또 하나의 결심을 했어요. 이제는 내 안의 두려움과 싸워야 한다는 거요. 경찰이 도와주지 못한다면 내가 내 삶을 지켜야 했어요. 설령 그 싸움이 고통스럽더라도 나는 피하지 않겠다고 마음을 다잡았어요. 내가 스스로를 지키기로 결심했을 때 마음 한편에서는 여전히 두려움이 꿈틀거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두려움에 무릎 꿇는 순간 나는 다시는 일어날 수 없을 거라고 느꼈었죠. 그래서 조금씩 변화를 시도했어요. 작은 것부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 매일의 기록을 단순한 공포의 흔적이 아니라 나의 의지를 담은 일지로 바꿔두었어요. 두려웠다 대신 견뎌냈다라고 적었죠. 그 작은 차이가 내 마음에 아주 큰 힘이 되어주었어요. 그러나 그 남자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어요. 며칠 뒤 또다시 편지가 도착했었어요. 이번에는 글만 있었는데 글씨체가 크게 흔들리고 삐뚤어져 있었어요. 내용은 짧았지만 강렬했어요. 당신은 나를 피할 수 없다. 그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었어요. 칼처럼 날카로워서 가슴 깊이 파고들었어요. 나는 순간 다시 무너질 것만 같았지만 이번엔 끝까지 버텨보자고 스스로를 다잡았어요. 나는 주변의 도움을 요청했어요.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에게 솔직히 털어놓았고 그녀는 놀라면서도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어요. 친구는 경찰만 믿지 말고 사설 보안 업체에도 상담해보라고 했었죠. 그 말이 내겐 또 하나의 길을 열어주었어요. 나는 씨씨티비를 달았고 현관에는 이중 잠금 장치를 설치했어요. 작은 장치들이었지만 나를 둘러싼 울타리를 조금 더 두텁게 해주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어요. 매일 밤마다 창문에 비친 내 그림자를 확인했고 거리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리면 심장이 철렁 내려앉곤 했었어요. 하지만 예전과는 달랐어요. 이제는 단순히 숨지 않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나는 버틸 수 있다. 그렇게 반복하며 내 마음을 붙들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큰 전환점이 찾아왔어요. 퇴근길에 아파트 입구에서 낯선 남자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검은 모자를 눌러쓴 그는 바로 그 사람이었어요. 순간 몸이 굳어버렸지만 나는 예전처럼 도망치지 않았어요. 두려움으로 떨고 있었지만 이번엔 눈을 피하지 않았어요. 그가 다가와 속삭였어요. 왜 나를 거부해?
나는 너를 지켜주고 있는데. 그 말에 소름이 돋았지만 나는 처음으로 목소리를 내었어요. 지켜주는 게 아니라 괴롭히고 있는 거야. 더 이상은 용납하지 않아. 내 목소리는 떨렸지만 분명했어요. 그는 잠시 당황한 듯 멈칫했어요. 그 짧은 순간 나는 핸드폰을 꺼내 신고 버튼을 눌렀어요. 그는 욕설을 내뱉으며 도망쳤고 곧 경찰이 도착했었죠. 이번에는 명백한 위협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경찰도 더 이상 무시하지 않았어요. 그날 나는 처음으로 내 목소리가 나를 지킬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 후에도 재판과 조사로 긴 시간이 이어졌어요. 과정은 지루했고 때로는 다시 무너질 뻔했어요. 하지만 예전에 나는 아니었어요. 나는 기록을 이어갔고 내 일상을 되찾기 위해 작은 것부터 다시 시작했어요. 햇빛이 비치는 창가에 앉아 책을 읽었고 시장을 걸으며 사람들 속에서 웃어보려고 했어요. 아주 느렸지만 나는 다시 살아나고 있었어요. 돌이켜보면 그 모든 시간은 끝없는 싸움이었어요. 두려움과의 싸움, 외로움과의 싸움, 그리고 나 자신과의 싸움이었죠. 하지만 그 싸움 속에서 나는 알게 되었어요. 진짜 무서운 건 그 남자가 아니라 두려움에 갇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내 자신이었다는 거요. 그래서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나는 더 이상 갇혀 있지 않다고. 나는 내 삶을 내 손으로 붙잡고 있다고. 그리고 이 이야기를 이렇게 남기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혹시라도 나처럼 두려움 속에 갇혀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전해주고 싶었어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두려움은 강하지만 그 속에서도 용기를 낼 수 있어요. 작게라도 목소리를 내는 순간 상황은 달라지기 시작해요. 나도 그랬고 당신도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여전히 가끔 뒤를 돌아보곤 해요. 어떤 날은 창문 밖 어둠이 여전히 무섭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예전과는 다르죠. 이제는 두려움이 다가와도 이렇게 속으로 말할 수 있어요. 나는 이미 살아남았다. 나는 끝까지 버틸 것이다. 그 말은 나를 붙들어주는 또 다른 약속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나는 담담히 말할 수 있어요. 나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나는 나 자신에게 다짐했어요. 내 목소리는 떨림 속에서도 단단했어요. 그것이 내 삶의 새로운 시작이었어요.